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강문경입니다. 여수 밤바다 이 바람은요, 어제도 느꼈지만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일단 짠내라고 하나요? <laughs> 그게 약간 향수 같은데. <laughs> 오랜만에 바람 맞으면서 노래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도 이 시간 행복하게 지내고 계시지요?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이 온 것 같습니다. 얼굴도 그냥 기름기가 살짝 돌아가지고 그냥 반질반질 하십니다. 제가 여기 옆에 조금 거리는 되지만 전북 순창이 전라북도가 고향인데요. 오랜만에 이 고향 어감 속에서 노래를 하니까 엄청 좋구만. <laughs> 네, 앞서 들려드렸던 곡은 배 들어온다라는 곡입니다. 여러분들도 부지런히 살고 열심히 또 인생을 돌다 보면 언젠가는 만선이 뜰 겁니다. 박수 한번 하시죠. 그날까지 힘내시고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. 지금부터는 우리 가수들의 우애와 케미가 가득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찾아주신 또 현역 또 가수들도 있고요. 바로 다음 무대는 우리 현역 가왕 대표 깜찍이들. 키 순으로 제가 아마 봤을 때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늘. 여러분 제대로 흔들 준비 되셨습니까? 사정없이 흔들어보라! 박수 주세요!